집에서 쓰는 가전 중에서 여자들이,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가전이 바로 이 세탁기. 그 중에서도 건조기요. 이 건조기와 식기세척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 두 개로 인해서요, 굉장히 이 집안일이 빨라지거든요. 예전에는 세탁기는 썼지만 이 건조기는 잘 안 썼죠. 집안에서 빨래를 말리곤 했는데요. 날씨가 굽거나 실외 건조가 어려운 상황에서 어 예전에 집안에서 자주 젖은 말레를 빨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돼서 그렇게 많이 말렸었죠. 이때 빨래가 마르는 과정에서 세제나 이런 섬유 유연제 속에 화학 물질이 공기 중으로 퍼지면서요. 요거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진 않을까 걱정하신 적 혹시 있으신가요? 결론부터 말하자면요. 시판되는 세제나 섬유 유연제는 엄격한 기준에 의해서 관리되고 있어서 유해 물질 노출의 위험은 낮습니다. 유통되는 섬유 유연제나 이런 생활화학 제품은 공기 중에 노출 가능성까지 이렇게 포함해서 평가를 거치기 때문에요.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으로 지정되어 있어서 금기 물질이나 이런 함량의 물질이 잘 고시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실내 전용, 건조 전용 이런 세제도 있습니다. 실내 사용을 염두해서 제조해서 오히려 화학 성분이 더 많이 첨가된 것은 아닌지 요거 우려가 좀 되는데요. 실내 건조 제품 역시 생활화학 제품으로 분류됐기 때문에 동일한 평가 절차 기준을 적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량보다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는다면 많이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요, 가끔 세제가 제대로 녹지 않고 덩어리로 남아서 그 분말이 공기 중으로 또 먼지 형태로 떠다닐 경우에는 기관지와 호흡기에 자극을 줄 수 있죠. 세탁물을 실내 건조할 때는요, 이런 잔류 세제가 남았는지 안 남았는지 요거 꼭 확인하는 게 좋고요. 오히려 실내 건조 시에 건강을 위협하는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이 곰팡이균 증식인데요. 실내의 습도가 낮은 계절에는 곰팡이균이 잘 자라지 않지만 실내 습도가 올라가면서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면 곰팡이가 또 쉽게 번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곰팡이 포자가 공기 중에 떠다니면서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 아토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좀 습한 환경이 되면요, 이 실내 건조뿐 아니라 옷을 보관하는 요 과정에서도 유해 물질이 공기 중에 퍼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드라이 클리닝 후에 이렇게 보관할 때 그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요.
드라이클리닝에 사용되는 화학물질은 휘발성이 있어서 세탁 후 그대로 비닐에 싸서 보관하게 되면 미세한 유해 물질이 공기 중으로 잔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즘은 뭐 세탁소가 좀 환기 장치가 설치된 곳도 있지만 드라이클리닝한 의류는 환기가 잘 되는 곳에 한두 시간 이렇게 널어두다가 보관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다고 합니다. 생활하다 보면은 입지 않는 옷들, 또 쓰지 않는 물건들, 이거 굉장히 보관하는데 힘도 들고요. 정리하는데 에너지도 많이 쏟고 하는데요. 정작 우리가 옷을 입어보면 뭐 한 계절에 한 서너 개의 옷을 돌려 입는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정말 손도 대지 않는 옷들이 너무나 많죠. 그런데 이런 옷들을 또 곰팡이가 나지 않게, 쾌쾌한 냄새가 나지 않게 항상 돌봐주고 하려니까 이게 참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죠. 세탁기에 세탁을 할 때요, 의도치 않게 습관적으로 세제를 권장 용량보다 훨씬 많이 넣는 이런 습관을 가지신 분이 분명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빨래가 좀 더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그러면서도 걱정되는 게, 아, 이 빨래가 정말 제대로, 이 세제들이 정말 제대로 잘 헹궈질까 또 걱정도 되기도 해요. 우리가 빨래를 한번 할 때도 무심코 많이 넣게 되는 요런 세제, 화학물질들 너무 많죠. 섬유 유연제, 또 말릴 때 넣는 시트지, 각종 화학물질을 또 많이 넣고 그것들과 이렇게 함께 살아갑니다. 항상 보면은요, 권장 용량이 있기 때문에 권장 용량 아래로 잘 지키는 거, 요것만 지켜도 건강을 지킬 수 있겠네요. 또 건강을 지키는 길이 환경을 지키는 길이고, 환경을 지키는 길이 또 건강을 지키는 길이 되겠습니다.